그 대신 앉아보시면 되게 편안하시고, 제가 요거는 지금 두 번, 세 번째에 걸쳐서 오십 조 한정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 봤을 때는 사 인 일반 소파인데 이렇게 쭉 빠져나오는 모션 기능이 있는 거, 일자 사 인의 보조 소파 내지는 일 인용 소파의 효과가 나는 거예요. 정말 만 개 넘게 팔린 제품이에요. 등방석과 좌방석이 궁합이 딱 들어맞는 거예요. 킹까지 올릴 수 있는 이런 침대 프레임이 삼십팔만 원 정도 하니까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제가 이제 항상 저희 제품 이렇게 설명할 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제 내일 모레가 설날이고 고객님들 항상 직장 생활 하시고 일 때문에 바쁘셔서 평일에 방문하시거나 또 이렇게 휴일에 너무 방문하기가 좀 불편하셨던 분들 때문에 제가 이제 설날 명절 당일 하루만 쉬고 그 연휴 기간 빨간 날짜에 있는 날은 저희가 다 영업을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시간적인 구애 그렇게 크게 받지 않으시고 내방해 주시면 제가 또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 좋은 제품 소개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제품을 그동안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희 이제 일 층에 있는 매장을 전체적으로 짧게나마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요 앞에 있는 요 제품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저희 케이브 제품. 요거 이제 등받이는 요렇게 움직이고 당길 땐 요렇게 고리를 당기시고요. 살짝 들어서 뒤로 올려주시면 뒤로 넘어가는 그런 제품이에요. 팔걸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요렇게 기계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롤링이 없이 튼튼하다는 거. 쭉 빼시면 베개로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요 좌방석이 넓어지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밑에 애쉬 원목 들어가 있고 고객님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매해 주시는 제품인데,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또 비교해 보시면 되실 거예요. 저희 퍼시픽이라는 거죠. 넓은 소파, 가로 사이즈가 한 삼천이백에 세로가 한 이천사백 정도 나오면서 상당히 와이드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요 코너를 빼서 밖으로 빼고 얘를 이렇게 붙이면 일자 사 인의 보조 소파 내지는 일 인용 소파의 효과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팔걸이를 내렸을 때는 넓게 그냥 여기도 앉을 수 있는 말 그대로 넓은 소파예요. 근데 팔걸이가 이렇게 올라가서 각도 조절이 되고 하는 그런 소파입니다. 요게 이제 퍼시픽이라는 모델이에요. 지금 행사 중이어서 이렇게 다 했을 때가 현재 지금 오십 조 한정이 걸려 있는 제품이고요. 이제 몇 조 안 남았어요. 안 남았는데 현재 이렇게 코너형으로 다 해서 팔십사만 팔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상품은 제가 처음에 제 유튜브 막 이제 촬영하면서 이 팔걸이에다가 막 커피 원액 쏟고 가위로 막 긁고 했던 그 상품이에요. 저희 제품 중에서 베스트 제품 중에 하나인데, 아, 또 더군다나 얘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팔걸이 기계가 하나가 들어가다 보니까 약간 움직임이 있었는데 저희 케이브처럼 팔걸이 기계가 두 개가 들어가면서 훨씬 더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아졌지만 제가 금액은 아직까지 계속 누르고 있어서 지금도 칠십오만 팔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상품은 저희가 이제 가장 요번에 최근에 올린 제품이죠. 똑같은 거에 카멜 가죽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빌렛 원단 제품이 하나가 있는데 가장 최근 제품인데, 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영상 올리고 오늘 스토어에 등록을 했는데 영상 올리고서부터 벌써 판매가 가죽이랑 원단이랑 합치면 거의 한 서른 조 이상이 판매가 됐어요. 제가 지금 또 이 모델 물건 준비 때문에 되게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됐고요. 요렇게 모션 소파예요. 이렇게 앞으로 쭉 빠져나오고, 처음에 봤을 때는 사 인 일반 소파인데 이렇게 쭉 빠져나오는 모션 기능이 있는 거 정말 넓게 빠져나옵니다. 상당히 제가 애로사항이 많았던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전체가 빠지는 모션이 아니라 방석만 빠지는 모션이다 보니까 과연 이게 쭉 나왔을 때 제가 이 끝에 앉아서 막 뛰어봤을 때 제가 자신이 없어서 아이들이 뛰거나 했을 때 소파가 들리면 어쩔까 하는 그런 제가 불안한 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이십 번 정도 제품을 제가 이렇게 만져보고 저렇게 만져보고 해서 드디어 이제 자신이 있어서 요 모델을 출시를 해서 애령도 많고 제가 정말 고생 많이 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그런지 고객님들이 벌써 많이 찾아와 주셔서 벌써 구매가 많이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이렇게 원단으로 했을 때가 금액이 백이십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요 헤드 기능 이렇게 앞으로 꺾이는 거, 이건 제가 제품 설명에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모델은 이제 모션 소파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브랜드 모션 소파고요. 앉았을 때 포근한 그런 착석감, 그 다음에 핸드폰 무선 충전, 블루투스 연결해서 앞에 우퍼 있고 뒤에 스피커 있는 그런 모델이고요. 방석이 얘는 전체적으로 쭉 빠져나와서 빠져나왔을 때가 한 일 미터가 조금 넘을 듯 하니까 쭉 빼시면은 거의 싱글 침대 매트 정도의 크기라 뭐 두 분 이상이 편하게 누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의 소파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출시해서 워낙 인기가 많아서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제가 요거 오십 조 한정을 해서 지금 백삼십오만 원에 판매가 됐었어요. 되다가 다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뭐 매장에 오셔서 보고 가셨던 분들이라든가 또 문의 주셨던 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제가 요거는 지금 두 번, 세 번째에 걸쳐서 오십 조 한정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 오십 조 한정할 때는 고민 <laughs> 많이 했었는데 많은 고객님들이 저희를 이렇게 많이 와주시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한 번 더 해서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요 모델은 또 이제 저희 로에어라는 제품인데, 저희 집 매장에 이렇게 오시면 뭐 카펜터나 뭐 달고나나 뭐 케이브나 퍼시픽이나 보시다가 이걸 앉으시면 다 깜짝 놀라요. 앉으시면 착석감이 일반 스폰지나 이런 것이 아니라 투방석으로 되어 있는데 그 투방석 되어 있는 그 부분이 고탄성 메모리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앉으시면 푹신도 아니고 딱딱도 아니고 쫀득한 그런 느낌을 받으셔서 고객님들이 정말 매장 방문하시면 이 소파 앉으시면 아, 다른 것 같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코너형은 가격이 백육십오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코너를 제외했을 때는 백사십만 원이고, 등받이가 리모컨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제가 지금 요거 하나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헤드가 있는 세 개가 전체 다 움직여요. 하나씩도 움직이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뒤로 물러가고요. 고객님들이 앉으셔서 아, 난 이 정도가 좋아, 이 정도가 좋아 했을 때 그 위치에 맞춰서 그냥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편하게 앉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 요렇게, 왜냐면 티비 같은 거 시청할 때 약간 너무 뒤로 눕는 것 같다 그러면 요렇게 살짝 앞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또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헤드도 요렇게 양쪽이 요렇게 돼서 그냥 편안한 자세에 앉으셔서 목 움직임 최소화하면서 포근하게 앉아 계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상품은 달고나, 제가 요만큼도 과장 없이 정말 만 개 넘게 팔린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 판매한 지가 벌써 한 사 년이 넘었는데 정말 많이 판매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디자인 모나지 않고 어느 댁 어느 가정 어느 평수에 갖다 놔도 뭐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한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데 제가 애착이 많이 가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요것도 지금 오십 조 한정이 얘가 벌써 세 번째예요. 제가 이렇게 매몰차게 오십 조 하면 하, 이렇게 해야 말아야 되는데, 물론 그렇다고 큰 금액이 차이가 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소파 한 조에 저희가 워낙 금액을 타이트하게 하다 보니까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몇만 원 차이도 큰 건데, 고객님들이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하셔서 지금 세 번째 오십 조 한정하고 있는 제품인데 저희가 많이 공급은 못해서 홈페이지 상에서만 육십팔만 오천 원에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브레노라는 제품인데 제가 출시하자마자 반응이 워낙 좋았던 제품이고요. 얘도 등받이가 앞뒤로 이렇게 스윙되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헤드도 이렇게 움직이는 제품이고 팔걸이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 미니멀하면서 넓은 좌방석에 사용하시다가 까지고 벗겨지고 이색나고 색깔이 틀려지고 이런 부분 제가 싫어해서 전체 가죽으로 쌌다는 거고요. 금액은 백오만 원이고 색상은 요 카멜, 여기 짙은 꼬냑 카멜이라 그러죠. 꼬냑 카멜하고 베이지 색상 두 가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많이 구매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제품이니까 아, 요번 뭐 연휴 기간에 방문해 주셔서 구매하시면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이 제품은 이제 루비에라는 제품인데요. 요것도 출시되고 제가 물건이 딸려서 판매가 어려울 정도로 인기가 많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사이즈는 가로 사이즈가 삼천이백오십에 세로는 약 요것도 한 이천사백 정도 나오는 제품인데, 이 모델은 스윙은 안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작업하기는 사실 제일 어려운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 대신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고급스럽고 또 고급 제품이에요. 이렇게 각도에 따라 움직이는 헤드레스트, 그 다음에 대개의 소파들이 코너에는 이런 헤드가 없는데 얘는 코너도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움직이는 헤드레스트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무료할까봐 제가 <laughs> 여기 코너 부분에다가 무선 충전기 하나 설치를 해서 이렇게 앉으셔서 핸드폰 같은 거 놓으시면 편하게 쉬는 시간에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보면 아, 정말 고급지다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제품인데, 요것도 밑면, 옆면, 뒷면까지 다 전체 가죽으로 해서 지금 백오십팔만 원에 많은 고객님들이 내방해 주셔서 구매해 주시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리고 이 제품은 아, 저희 펠리즈 정말 <laughs> 정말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만족해 하시는 제품인데, 얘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매장에 전시되어 있는 건 총 다섯 덩어리의 모듈 소파인데 방향 변향 자유롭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하나를 뺐을 때는 반 코너라고 해서 이렇게 약간 작은 코너도 가능하시고, 코너하고 얘를 뺐을 때는 일반 사 인용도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그전에는 저도 아무래도 원가가 있어서 조금 그런 거를 했었는데, 고객님들이 또 구매해 주시는데 제가 뭔가 보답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하다가 제가 이 모델부터 사실 밑에하고 옆에하고 뒤를 다 가죽을 쓰기를 시작을 했어요. 이 제품은 일반 스윙 소파처럼 이렇게 앞으로 당기셔서 사용을 하시다가 각도가 조금 안 맞으시면 헤드가 뒤로도 넘어가고 원하시는 각도 따라 헤드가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이고 바로 뒤로 이렇게 미시면 편안하게 넓게 쓰실 수 있는 거고, 고객님들이 불만사항이 뭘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딱딱딱 걸리는 기계로만 하다 보니까 약간의 고장률이 나와서 조금 더 비싼 기계인데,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들어서 내려도 되고, 이렇게 올리신 상태에서 살살 누르시면 안 내려가요. 세게 누르면 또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기계의 고장률이 거의 없는 제품이에요. 오늘만 해도 내가 알기로 한 일곱 조 이상 판매가 나가는 것 같은데, 어디다 갖다 놔도 막 지저분하지도 않고 확 튀지도 않고 무난하게 잘 맞는 그런 제품이고요. 칼라는 이렇게 두 가지, 블루에 살짝 그레이빛이 들어가 있는 블루 그레이와 이렇게 라이트 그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운영이 되고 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 인 일자로 했을 때 구십육, 중간에 팔걸이 없는 소파를 하나 뺀 그걸 이제 방코너라 그러는데 그 제품이 백십육, 총 다섯 덩어리에 사이즈가 약 한 가로 사이즈 삼천팔백 정도로 했을 때가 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 상품이 가장 최근에 올렸던 모션 소파, 아까는 제가 원단 버전 말씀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가죽 버전. 기능은 똑같은데 이제 가죽으로 사용을 해서 하단, 옆면, 뒷면 다 가죽 사용한 제품이고요. 요거는 이제 가죽이다 보니까 뭐 조금 더 점잖은 기분과 조금 더 고급스러운 기분이 들고, 금액은 원단보다 한 십오만 원 정도 비싸서 요거는 백삼십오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 정말 많이 인기가 좋아요. 막 정상적으로 출고가 아닌데도 예약해 주신 분이 너무나 많은 그런 제품입니다. 아주 인기 상품이죠. 브렌튼 타이버 원단의 가죽 버전. 가죽은 저희 고급 제품 루비에 들어가는 똑같은 가죽을 썼고요. 안에 뭐 충전재나 이런 건 똑같고요. 얘 옷만 가죽으로 갈아입혔는데 일반 소파보다 이 모델을 가죽으로 싸는 게 참 힘든 모델 중에 하나예요. 그 대신 앉아보시면 되게 편안하시고 오래 쓰신 것도 오래 쓴 것 같지 않는 그런 매력이 있는 소파 중에 하나입니다. 원단하고 형태는 똑같습니다만은 그 대신 이제 우퍼 스피커는 빠져 있고, 왜냐하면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가죽 모델에서는 그거를 뺐고요. 금액은 현재 지금 사 인용 기준 백오십만 원입니다. 제가 아직 영상 올리기 전이에요. 영상 올리기 전인데 제가 얘도 그전서부터 하던 건데 제가 뭔가 좀 변화를 좀 주자 해서 어떤 느낌의 제가 컨셉을 갖고 했냐면, 등받이를 소파에 방석 같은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 왜 사람들은 방석에 앉아서 편하다고만 하지 등방석도 중요한데 라고 생각을 해서 꼭 이 등방석을 소파의 일반 좌방석 같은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등방석 상당히 편합니다. 편한데 제가 또 하다 보니까 그럼 좌방석도 편해야 되는데 좌방석 편한 건 뭐가 있을까? 다른 걸 제가 몇 번 대봤는데 등방석과 좌방석의 밸런스가 잘 안 맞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좌방석도 제가 저희 로에어 제품 아시죠? 메모리 소재, 그거를 쓰니까 등방석과 좌방석이 궁합이 딱 들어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것도 지금 샘플링 작업 다 했는데 요것도 이제 곧 저희가 이제 출시를 할 예정이에요. 지난주에 고객님들 내방해 주셔서 제가 아직 출시 전이라고 말씀드렸는데도 고객님들이 구매를 해 주신 제품입니다. 팔걸이 모양, 방석 모양, 제 기준으로는 만족도가 아주 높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내방해 주시면 이 제품도 로에어 제품 같이 앉아 보시면 정말 만족해 하시는 제품이에요.
근데 아직 제가 가격은 미정이에요. 이 모델은 아마 제가 곧 책정해서 요것도 이제 올라갈 예정이니까 미리 좀 관심 가져주시고 제가 좋은 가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제품 소파, 물론 이제 일 층에 있는 제품에 한정이 된 건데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제품 위주로 설명 짧게 드렸고요. 그 다음에 식탁이 저희가 아, 매장에 오시면 식탁은 보실 수는 있어요. 보실 수는 있는데 그 수량이 어느 정도 한정이 돼 있어서 식탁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에 한해서 제가 저렴하게 판매는 하고 있으니까요. 식탁도 저희가 뭐 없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거는 제가 그 대신 많이 공급하기가 어려워서 내방 고객님에 한해서만 판매하는 제품이니까 제가 식탁은 제가 몇 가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침대 프레임도 저희 소파랑 똑같은 원단, 기능성 원단으로 해서 이 제품은 제가 올라는 가 있어요. 제가 뭐 침대도 이렇게 많이 공급은 못 하는데 이 침대 같은 경우도 정말 가격대가 너무 좋아요. 킹까지 올릴 수 있는 이런 침대 프레임이 삼십팔만 원 정도 하니까요. 침대 종류도 저희가 한 여섯, 일곱 가지는 준비는 돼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하게 몇 가지의 제품을 더 보실 수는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층을 거의 막 샘플 뜨고 창고처럼 쓰다가 가지수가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지금 제품들이 막 채워지고 있는 상태예요. 조금 더 좋은 제품, 괜찮은 제품, 좀 더 안정 있고 고객님들이 만족하실 만한 그런 제품으로 준비 중에 있으니까 제가 고객님한테 자세하게 설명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요번 설 연휴 때 설 명절 당일 하루만 저희가 영업을 하지 않고 빨간 글씨에 있는 휴일은 다 영업을 하니까 방문해 주셔서 제품 구경하시고 만져보시고 앉아보시고 직접 체험하시고 열심히 노력하는 디태리가 되겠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여러분들 모두 하시는 일 대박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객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 다음에 내년에는 보다 고객님들 많은 복 받으시고 항상 기쁨, 항상 평화, 아니다, 이건 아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에 진심으로 바라는, 아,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어, 진심으로, 진심으로 다가오는 새해에는 여러분 하시는 일마다 모든 일에 여러분들 항상, 아이, 뭐라. 다가오는 새해에는 여러분들도 항상 하시는 일에 항상 뭔가가 이 단어가 있어야 되는데, 다가오는 새해에 여러분, 다가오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기, 그냥 행복하세요. 다가오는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항상 하시는 일에 행복한 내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괜찮아?
아니다, 이상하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아, 항상 여러분들이 아, 안 돼, 이거 안 돼. 다가오는 새해에는 여러분들 모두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항상, 아니야. 다가오는 새해에는 여러분들 모두 하시는 일 대박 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